자, 이렇게 수익률표 이렇게 얘기는 잠깐 나눠봤고요. 오늘 시장이 정말 힘들었던 만큼 시장에 대한 얘기도 빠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미증시 상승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나라는 여지없이 하락하면서 결국에는 장중에 이천삼백 포인트 깨졌단 말이죠.
네.
그리고 이제 심한 좀 외국인 매도량이 많지는 않았지만 매수세가 거의 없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좀 삼성전자나 오히려 에스케이하이닉스 시총 상위주도 상승은 했지만 중소형주를 갖고 계신 시청자분들은 너무 힘든 장이었죠. 힘든 장이었던 것 같아요.
네.
중소형주 위주로 급락이 좀 많이 나왔던 장인데 앞으로 좀 지수 대응 전략을 어떻게 세워보면 좋을까요?
사실 우리 증시가 지금 거의 뭐 유월 들어서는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매일 하락을 하다시피 했고 반등을 하루 정도 뭐 잠깐 하다가 또 급락이 나왔는데요.
네.
사실 제가 지난주 월요일 날 방송을 나왔을 때 그때 이제 지수가 이틀 연속으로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주 중반이나 주 후반쯤 가면은 시장이 다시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음. 네네.
그리고 또 실제로도 시장이 다시 오 일 동안 연속 하락을 했었습니다. 사실 코로나 때처럼 코로나가 심해져서 삼월 때 이천이십 년 삼월이었죠. 그때 시장이 크게 폭락하고 반등을 했던 흐름을 기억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다시 하락하지 않고 그대로 올라가는 형태를 생각하셨을 텐데요. 보통 일반적인 시장이나 종목이 저점을 찍고 반등 시도를 할 때는 대부분 쌍바닥이나 삼중바닥을 형성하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반등 시도가 한번 있었다고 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하락 흐름이 강했기 때문에 그 하락 흐름을 뒤집는 데 시간이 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 하락이 실제로 다시 나올 때 투자자들은 그때 제일 심리가 힘들어집니다. 즉 최근 요 며칠 상간의 하락이 투자자들한테는 가장 힘들게 다가옵니다.
네.
왜냐하면은 그 전에 하락이 강했기 때문에 강한 상태에서 반등이 좀 나와서 아, 이제는 좀 살만하겠구나, 좀 살아나겠구나 생각했는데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 그럴 때는 지수 자체는 전저점을 건들지만은 종목은 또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점에 투자자들의 멘탈이 제일 부서지기가 쉽고 또 대부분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은 항상 하락이 있었으면은 바닥이 있었고 바닥에서 반등하는 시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반등하는 시점은 대부분 투자자들이 포기해야 된다. 그리고 나는 더 이상 자신이 없다. 그리고 멘탈이 무너지는 상황이 나올 때 그때 보통 저점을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증시는 단기적이나마 어쨌든 당분간은 지수 상승이 다시 한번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까지 뭐 대세 상승론 이거를 얘기하기는 좀 시기가 이르긴 하지만은 그래도 증시 자체는 지금부터는 이제 반등 시도를 서서히 좀 하는 형태로 그렇게 지수가 진행을 해줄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워낙에 지금 하락 추세가 강했기 때문에 그 하락 추세를 반, 단숨에 뒤집지는 못할 것입니다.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서서히 바닥을 형성하면서 올라오는 형태가 될 것 같고요. 이제 반등했을 때가 문제입니다. 반등했을 때 코스닥 시장 기준으로는 팔백 포인트 정도, 그리고 거래소 시장 기준으로는 이천사백오십 포인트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 정도 선을 못 넘긴다면은 그 다음에는 또 사실 조금 머리가 아파지는데요. 그 부분은 우리 지금 당장 생각하지는 말기로 해요. 일단은 지금 자체는 이제 시장이 어, 바닥을 좀 찍고 반등 시도를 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도 있고, 어, 또 그런 어떤 정황적 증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들께서 지금은 투매를 하시기보다는 반등을 기다리면서 보유를 하거나 아니면은 또 지수 자체를 또 베팅하는 그런 ETF 쪽에 매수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 보시는 게 좋겠다. 뭐 이렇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지수 자체에 접근하는 이티에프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 될 수가 있긴 하겠네요.
네.
근데 어쨌든 단기적인 좀 바닥이 나왔고 좀 반등이 나와준다면요. 혹시 좀 낙폭 과대에 있었던 그런 종목들 좀 매수는 어떨까요?
사실 지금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물리는 상황 중에 제일 큰 게 뭐냐면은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지수가 하락을 할 때마다 항상 주식을 사거든요.
네. 어, 맞아요.
<laughs> 그래서 야, 희한하다. 왜 주식이 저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맨날 개인들은 매수가 잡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그걸 애국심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예전에는 뭐 동학개미 해가지고 삼성전자가 떨어질 때 계속 샀지 않습니까?
애국심이요? <laughs> 네네.
그래서 그런 애국심 차원에서 주식을 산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것이 그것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가가 지금 싸 보이니까, 주가가 떨어지면은 일단 급락이 나오게 되면은 우선은 싸 보이기도 하고, 또 아니면 내가 보유한 종목이 마이너스가 커지니까 그걸 빨리 메꾸고 싶은 마음에 매수가 급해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추가로 비-, 베팅을 늘린 상태에서 주가가 다시 한번 또 추가 하락을 해버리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멘탈 붕괴가 오기 시작하고 심리적으로 공황 상태가 돼서 결국은 마지막 밑에서 저점에서 투매를 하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본능대로 투자를 하지 말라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본능대로 투자를 한다는 게 앞서 말씀드리는 이런 부분이거든요. 아, 지금은 주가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반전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예측해서 저점 매수를 한다든지, 우리 주식 격언에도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사실 주식시장이 얼만큼 하락을 하고 종목이 얼만큼 하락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런 상태에서는 예측해서 매수하는 것이 상황을 굉장히 어렵게 만들기 때문에 낙폭 과대주보다는 지금은 하락이 크더라도 매수가 또 그 와중에 하락 큰 상태에서 또 들어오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 쪽으로 집중해서 대응을 하셔라. 그래서 시장이 원하는 종목을 우리도 따라가면서 공략을 하자. 그렇다고 뭐 추격 매수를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지만은 어떤 종목에 매수가 들어오는지 이걸 판단을 먼저 하셔가지고 그쪽을 노리시는 게 좋다. 그래서 지금 하락이 워낙 크다, 낙폭 과대다, 메리트가 있다 이것보다는 매수가 빨리 유입되는 종목들 그쪽으로 포커스를 맞추시는 쪽으로 권유를 해드립니다.
어, 매수가 어디에 유입되는지 이런 것도 근데 사실 개인들은 뭔가 주린이들은 알기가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뭐 노란톡방 안에서 설명이 좀 나가는 부분일까요?
음, 그렇죠. 예, 사실 제가 설명을 굉장히 많이 드리거든요.
네.
그리고 또 그 노란 톡방 안에서도 이제 투자자들께서 상당히 많이 질문들을 하셔요. 그럼 도대체 매수가 들어온다는 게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설명을 많이 드립니다. 하지만은 이 부분이 말로 몇 마디로 딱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미 주식을 이십 몇 년을 했고 그만큼 많은 상황을 이미 봐왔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다양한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대충 이 정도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다음에는 어떤 상황이 나올 것이다를 머릿속으로 감을 잡고 있는데 그걸 말 몇 마디로 설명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농담 삼아는 뭐 영업 비밀입니다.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여러 가지 상황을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런 상황들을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설명을 드리기는 하지만은 한 번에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은 역시 노란 톡방에 오셔서 시황을 주의 깊게 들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어떠어떠한 종목이나 업종군으로 지금 매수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쪽을 집중적으로 노리십시오. 그리고 어떤 종목을 구체적으로 지금 추격 매수하지 말고 밑으로 가격이 밀려 내려올 때 저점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그러면은 그걸 보시고 해 나가시면서 공부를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노란톡 화면이 실시간으로 나갔었는데요. 조금만 봐도 굉장히 장문의 글이 여러 개 있는 게 보여지네요.
네.
좀 뭔가 말을 많이 해주시는데 어, 주린이 분들이 좀 이해가 안 된다 이러면 차근차근 매일매일 보다 보면 익혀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시장만 봐야지 이러시는 분들은 절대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글로벌적인 시장에서 당연히 영향을 받는 부분인데 내가 그런 걸 캐치하기가 어렵다 하신다면 최병곤 대표님께서 그 부분까지도 상세하게 아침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얘기를 해주시니까요. 참고를 해서 투자를 해보신다면 지금 내 계좌 엉엉 울고 있더라도 그래도 곧 있으면 또 해피 계좌로 바뀔 수도 있으니까 한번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하게 큐알코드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바로 옆에 갖다만 댄다면 입장 가능합니다. 실시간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저렇게 수익 인증도 한번 해보시고요. 또 인사도 나눠보시고 내가 지금 이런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멘토님과 함께 해보시면서 좀 투자에 대해서 성공적인 투자의 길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지수 자체를 좀 뭔가 적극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이티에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우리가 에이치티에스 상에서 뭔가 코스피, 코스닥 관련해서 뭔가 매수를 해보려고 하면 이티에프도 있고 이티엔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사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티에프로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ETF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지수 자체를 놓고 살 때 아니면 어떤 특정 업종을 살 때, 예를 들어서 반도체 업종이라든지 아니면 이차전지 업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 때 어, 특히 우리 흔히 얘기하는 주린이 분들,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 투자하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음. 네.
예, 뭐 예를 들자면은 나는 지금 이차전지 업종이 유망한 것 같아서 지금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은 과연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
오.
그리고 너무 그 종목의 개별적인 어떤 종목 자체의 위험성이 혹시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다 보니까 투자를 못하고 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선택은 어, 이차전지 관련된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이티에프에는 아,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을 전체적으로 다 매수를 해서 그것을 하나의 지수화, 종목화시켜서 평균 가격을 내는 형태의 어, 종목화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걸 사게 되면 이차전지 업종 전체를 사게 되는 효과가 같거든요.
네. 아, 그러면 뭔가 개별 종목이 아무리 오르더라도 전체적으로 이차전지가 상승을 한다면 그 이티에프가 훨씬 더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부분이겠네요.
네. 수익 자체는 사실은 이제 어떤 개별 종목이 매수가 막 갑자기 몰리거나 아니면은 무슨 이슈가 발생해서 급등을 하면은 그것이 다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수익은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요.
음. 네.
하지만은 내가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 업종을 사고 싶어서 샀는데 어떤 특정 종목을 잘못 사가지고 그 종목만 빼놓고 오른다든지 아니면 그 종목이 무슨 뭐 재무적인 위험이 발생해서 갑자기 거래 정지가 된다든지 이런 위험에서 회피할 수 있는 것이죠.
아.
즉 지수 자체를 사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어떤 종목이나 시장보다도 지수 자체가 반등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느 종목은 지수가 올라도 안 오르는 종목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종목을 샀을 때 내가 시장은 예상대로 반등을 했는데 수익이 안 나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런 상황들을 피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수 자체나 아니면 어떤 업종 전체를 살 때는 이티에프가 유리한 면이 있고요.
이티엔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티에프나 이티엔을 살 때는 그 금융감독원에서 이제 제공하는 교육이 있어요.
오. 어, 네네.
네, 그 교육을 수료를 하셔야지만이 그 종목군을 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은 단순하게 이제 뭐 인터넷 거-, 교육으로도 충분히 수료를 하실 수 있는 수준이니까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그 교육부터 먼저 수료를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것까지 좀 같이 말씀드릴게요.
음. 어, 이티엔과 이티에프는 교육을 수료해야지 좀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ETF 중에서도 뭔가 저희는 잘 모르겠단 말이죠.
네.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지수에 투자를 하라고 하셨지만 코스피가 있고 코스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뭐 어디에 좀 투자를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이제 그 크게 분류를 좀 하면은요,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지수만을 대표 종목으로 해서 ETF 상장된 게 있고, 그다음에 코스피는 코스피 이백 종목만을 대표 지수로 해서 사-, 기초자산으로 해서 상장된 게 있고요.
네.
그리고 사실 그 지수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일반 종목보다 변동성이 좀 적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수가 오늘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해도 한 일, 이 퍼센트 수준이고, 종목은 사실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레버리지라는 게 나왔습니다. 즉, 예, 예, 지렛대 효과를 가지고 이제 두 배의 변동성을 가지게 되는 건데, 만약에 코스닥 시장에 레버리지 상품을 사게 되면은 지수가 일 퍼센트를 상승했을 때 레버리지 상품은 이 퍼센트를 오르는 효과가 생깁니다.
레버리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지수가 한 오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은 한 십 퍼센트 수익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오. 네네.
그리고 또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인버스라는 상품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어, 지수가 내렸을 때 오히려 수익이 나는 상품 구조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앞으로 증시가 내가 봤을 때 계속 하락을 할 것 같아. 그런데 지금 주식을 살 수는 없는 상태고 현금만 보유하기에는 자산이 아까워, 이런 판단을 사-, 하실 때는 인버스 상품을 사시면은 하락을 하는 만큼 수익이 나는 그런 구조의 이티에프도 있다라는 것까지 같이 말씀드립니다.
뭔가 그 영화 대사에 묻고 더블로 가 약간 그런 말 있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네네네.
어, 그러면 여기서 인버스랑 레버리지가 있는데, 자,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좀 단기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하셨으니까 어떻게 좀 레버리지 쪽을 좀 유의 깊게 보는 게 좋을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레버리지 쪽에서도 이제 코스닥 시장이 아무래도 변동성이 좀 큰 편이니까 코스닥 시장을 아무래도 권유를 좀 드리는 편이고요.
아, 네네.
어, 근데 이제 매수를 하실 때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그 추세라는 것은 큰 기차나 아니면 큰 무거운 짐을 실은 대형 트럭과 마찬가지라고 봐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기차나 이런 대형 트럭이 앞에 장애물이 딱 나타났을 때 스포츠카처럼 바로 팍 급정지를 할 수는 없습니다. 서서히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서서히 속도를 줄이게 되거든요.
네.
그리고 다시 출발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어, 추세라는 것도 지금 하향 추세가 맹-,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시키는 데는 상당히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레버리지를 매수하실 때는 급한 마음보다는 좀 적금을 든다, 아니면은 저축을 한다는 개념으로 서서히 접근을 해 가시거나 아니면은 사놓고 좀 여유 있게 기다리는 마음을 가지셔야지만이 투자를 좀 제대로 하실 수 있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결론적으로는 코스닥 시장이 변동성이 좀 더 큰 편이니까 코스닥 시장 쪽으로 권유를 좀 드리는 편입니다.
음, 코스닥이 좀 급등락이 좀 잘 나올 수 있으니까 레버리지 쪽으로는 코스닥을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수 이티에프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고요. 두 번째로는 이때까지 좀 그동안 잘 버텨왔던 이차 전지들이 오늘 좀 밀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까지도 에코프로비엠이나 아니면 뭐 엘엔에프 후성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하락을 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나 뭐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 오, 육 퍼센트 이렇게 막 빠지는 모습도 보여줬는데 현대차, 기아차 상반기 판매량이 좋았음에도 빠지고 있는데 도대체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빠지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이 이차 전지 쪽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이 상황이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복합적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이차전지 업종 자체가 지금 현재로서는 여러 가지 경쟁 상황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오. 네.
예전에는 굉장히 고성장을 했다면은 지금은 이제 중국산 배터리가 막 치고 들어오기도 하고 또 경쟁도 그만큼 치열했습니다. 그리고 또 일본 쪽도 지금 이차전지 쪽을 굉장히 좀 육성 사업으로 공략을 하는 상황들, 이런 것들이 불안 심리로 연결이 돼서 하락을 하는 것도 있겠고요.
네.
그렇지만 그거보다 저는 제일 크게 보는 것은 역시 아, 주가의 평준화라는 개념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가의 평준화요?
네, 그래서 음, 이 부분은 좀 설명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시장을 많이 겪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네.
하락장이 나올 때 초창기 하락에서는 일반적인 종목들은 하락하지만은 그중에 매수가 좋고 흐름이 좋은 종목은 상승을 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근데 이 하락장이 계속 심화되고 지속이 되면은 결국은 나중에는 상승을 하던 종목들도 막판에 가서 급락을 해서 하락 자체가 결국은 다 비슷비슷해지는 상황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중대형주는 뭐 예를 들어서 한 삼, 사십 퍼센트 고점 대비해서 하락하고 테마성 종목은 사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이런 상황들이 결국은 나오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하락을 하느냐 뒤에서 하락을 하느냐 이 차이일 뿐이지 결국은 어떤 종목들도 다 비슷하게 하락을 해버리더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이차전지도 아마 그런 논리가 좀 많이 포함됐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차전지 쪽은 요번 증시에서도 그래도 제일 하락을 안 하고 가장 선방했던 종목군이거든요.
음.
지금 화면상에 보시면은 에코프로비엠이 나와 있는데 어, 유월 달 같은 경우에 시장이 그렇게 하락을 강하게 할 때도 이 종목은 버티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죠.
맞아요.
근데 결국은 나중에 가서는 결국 나머지 종목들이 다 빠졌으니까 너도 안 빠질 이유가 뭐 있냐, 이런 식의 논리, <laughs> 예, 이런 식의 논리가 적용되다 보니까 결국은 예외 없이 하락을 하는 것 같고요.
그쵸. 다 빠졌으니. 네.
그런 상황들이 적용이 돼서 최근에 이차 전지의 하락이 좀 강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거에 따른 표면적인 이유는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를 갖다 붙이겠지만 결론적으로 수급 주체들이 돌아가면서 하락을 시킨 것 같고요. 거기에는 공매도의 논리도 역시 좀 포함이 되어 있겠죠. 뭐 실적이 잘 나오고 이래도 실제로는 실적 피크 아웃, 지금 좋으니까 더 앞으로는 더 안 좋을 거 아니야, 이런 식의 논리를 내세우면서 하락을 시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정유주가 그런 상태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복합적으로 하락 평준화 상황이 결국 좀 작용을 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 이차 전지는 그래도 앞으로 전망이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하락을 거치고 나면은 바닥 다진 다음에는 또 다시 한번 재상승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차 전지 중에서 좀 괜찮은 종목, 지금 좀 저점이 만약에 왔을 때 어, 추가 매수를 고려할 만한 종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얘기를 미뤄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예측 매수를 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제일 많이 드려요.
어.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차 전지도 전망이 좋으니까 지금 많이 하락했을 때 지금 이 상황이 저점 매수의 기회가 아닐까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리고 또 사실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은 지금 예측은 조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다시 상승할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그것은 보장된 얘기가 아니란 말이죠.
그쵸. 오히려 더 빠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렇죠. 더 하락을 해서 뭐 나중에 이상한 핑계가 나오면서 또 주가가 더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이차 전지가 분명히 강세를 띌 것 같으면은 나만 빼놓고 쏙 빼놓고 갑자기 올라가 버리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서서히 바닥을 잡거나 매수가 좀 강하게 들어오는 상황들이 나오고 난 다음에 결국 주가 상승이 나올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충분히 확인하고 그때 가서 매수를 해도 늦지 않겠냐, 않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역시 뭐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대표주를 가장 눈여겨보셔야 되겠죠.
음. 아, 알겠습니다. 자, 이차 전지에 관해서 앞으로 업종 호황 같이 이제 좀 많이 모멘텀은 좋지만 아직까지 뭔가 예측 매수를 하거나 이럴 타이밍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조금만 더 저점을 확인을 해보고 지금 내가 사는 타이밍이 저점인지 아니면 더 내려갈 수 있을지 그런 것도 잘 모르기 때문에 확인한 다음에 매수를 하는 걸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자, 이거보다 조금 더 상세한 설명은 우리가 노란톡방 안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방송이 벌써 팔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팔 분 안에 들어오셔야지 이 수익률 일 등의 종목이 뭔지 또 이제 앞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다양한 전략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큐알코드 준비되어 있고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신 다음에 여기 갖다만 된다면 입장 가능합니다.
바로 들어와 주셔야지 모든 시황 전략 찾아보실 수가 있고 내 지금 멘탈을 잡아줄 수 있는 우리 멘토분이 되어주실 분 급하게 구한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이슈는 아마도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다는 좀 이슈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원숭이 두창 관련주가요. 어, 생각보다 테마가 좀 잔잔하게 잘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코로나 진단 키트, 뭐 치료제 관련주도 오늘 반등이 좀 강하게 나왔는데 어, 에스디바이오센서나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갔었고요. 또 휴마시스도 십 퍼센트 넘는 반등, 급등세를 좀 보여줬는데 앞으로 이쪽 흐름은 어떻게 보실까요?
아마 지난 방송 때 월요일 날 방송을 보시고 제 방에 노란톡방에 오셨던 분들은 아마 휴마시스로 재미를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미 이 종목은 제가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고요.
네.
사실 이 원숭이 두창이라는 부분 자체가 매수 주체들이 상당히 좀 뭔가 이슈를 만들어서 주가를 끌고 올라가려는 어, 그런 의도가 좀 다 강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거의 국민들한테 막 세뇌를 시키다시피 해서 기사를 띄웠었거든요. 오늘 기사 한 군데를 보니까 원숭이 두창 관련주를 각 언론사별로 거의 이만 건을 쏟아내었더라고요.
<gasps> 어.
그래서 그만큼 내용들을 많이 풀었는데 문제는 관련 기업들이 전부 다 우리는 관련 없어. 우리는 그런 거 개발할 예, 예상이 없어. 이렇게 나, 나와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관련주들이 다 급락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아, 이거 이상한 상황이 돼버렸는데 이렇게 되고 있었는데 마침 그 상황에서 국내 씨젠이나 그다음에 휴마시스 같은 기업들이 아, 코로나 진단키트 말고 원숭이 진단키트도 개발을 했거나 아니면 지금 개발하겠다라고 얘기를 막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관련주가 돼가지고 주가 상승이 들어오고 매수가 몰리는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노란톡방에서 요 종목들을 지금 노려야 됩니다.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노림수를 가지셔야 됩니다 했는데 오늘 마침 시세가 딱 분출이 되었죠. 휴마시스, 휴마시스는 지난 목요일 날 이미 얘기를 해드렸었죠.
휴마시스를 언제 얘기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때 이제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니까 적극적으로 좀 투자를 노리셔라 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어.
오늘 이십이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장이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좀 상승이 강했는데 당분간은 조금 더 부각을 시킬 건, 가능, 가, 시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하지만은 추격 매수는 역시 무리가 될 것 같고요. 또 기회를 보시다 보면은 또 좋은 타이밍이 또 나오지 않겠나. 아마 다음 주쯤에는 이 종목도 수익률 집계가 돼서 또 올라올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어쨌든 이런 원숭이 두창 관련 테마는 완전 단기적으로만 봐야 되는 걸까요?
그렇진 않아요. 지금 이 상황 자체를 봤을 때는 분명히 매수세는 개입을 해 있거든요.
네.
근데 이 매수세들도 고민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원숭이 두창이라는 부분이 국민들의 공포심을 일으키고 거기에서 자꾸 이슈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코로나를 겪어봤단 말이죠.
음.
코로나 겪어봤으니까 두, 어, 국민들도 어느 정도 지금 면역이 좀 생겼어요.
네.
심리적으로도 면역이 좀 생겼고.
뭔가 원숭이 두창의 치사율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하니까 괜히 걱정이 되는 부분이 별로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공기 전염이 그렇게 심하지도 않다고 하고 또 백신도 나와 있고 치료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태다 보니까 뭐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국내에서 새로운 확진자가 또 나오거나 좀 뭔가 새로운 이슈를 만들 만한 건수가 생기면은 한 번 더 상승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면은 단발성으로 끝나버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진단키트를 갖고 계신 투자자들께서는 요번 상승 시 이거를 좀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사고 팔고 해서 수익으로 전환을 시키는 그런 계기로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진단키트 중에서도 우리가 원숭이 두창 좀 관련이 있다, 지-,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도 개발을 하겠다, 이런 종목만 딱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아, 원숭이 두창 자체를 노린다면 아마 그런 쪽으로 방향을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뭐 코로나 진단 키트에 투자를 했는데 그동안 하락이 계속 나와서 좀 손해를 많이 보고 계시고 소위 말해서 물려버리신 분들은 이번에 어쨌든 이 원숭이 두창이라는 이슈를 갖고 주가가 오를 때 어, 팔고 사고 팔고 사고를 해서 풀어나가는 방향으로 기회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이번이 약간 탈출 기회인 부분이겠네요.
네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숭이 두창까지 얘기를 해봤는데 방송에 이제 또 삼 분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전문가님, 아까 전에 우리가 히든 종목으로 이제 코스닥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추천을 딱 해주셨단 말이죠.
네. 음.
근데 이거는 사실 좀 뭔가 수익률이 그렇게 급등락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재미를 보는 종목은 아니란 말이죠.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뭔가 승부사 기질이 있는 우리 멘토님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종목 하나 들고 나오셨을 것 같은데 나머지 종목은 없나요?
네. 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를 한 그래도 했는데요.
<laughs> 네.
어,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네옴시티 관련 종목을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옴시티요? 네.
예, 이 네옴시티라는 부분 자체가 사실은 그 우크라이나 재건처럼 이슈 자체가 애매해요. 그래서 테마주는 항상 이렇게 애매한 이슈를 갖고 있는 테마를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정치 관련주 같은 경우에도 언제 투표를 해서 선거 결과가 언제 나와 이런 것보다는 막연히 지금 지지율이 오르고 있어, 아니면은 지지율이 갑자기 급등을 했어, 이런 관련주들이 주가 상승이 지속되는 경향을 보이거든요.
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떤 당장의 큰 호재나 악재가 발생하기 힘든 그런 이슈들이 주가 상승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네옴시티 같은 경우에도 뭐 일단은 육백사십조 원이라는 떡밥을 던져놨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기업들이 자꾸 참여를 하려고 뭐 관련성을 얘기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주가의 움직임들이 자꾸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어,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희림입니다.
희림이요?
네네.
아, 근데 사실 네옴시티를 치니까요. 가장 많은 기사가 떴던 게 희림이 많이 뜨더라고요.
네, 희림 같은 경우는 사실 건축 설계나 그다음에 감리를 하는 업종이거든요.
네.
그리고 굉장히 오래된 보수적인 종목이었습니다.
음.
근데 최근 들어서 이걸 이슈를 삼아서 주가가 상승을 하는 상태고요.
네.
어, 아무래도 이제 대충 눈치는 채고 계시겠지만은 단기 급등 상태이기 때문에 좀 리스크가 따릅니다. 그리고 서로 간의 눈치 보기 싸움이 치열하기 때문에 변동성도 아마 클 거예요. 근데 그것들을 어쨌든 극복해 볼 만한 가치는 있다. 그리고 매수가 새롭게 몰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추가 상승이 들어온다라면은 어, 충분히 뭐 급등 종목으로도 한번 띄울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하지만은 그만큼 위험도 같이 좀 따를 수 있다라는 거, 그거는 꼭 감안을 하고 좀 조심스러운 접근, 그리고 손절 라인 뭐 이런 것들 꼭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까지 알타게 두 종목을 히든 종목으로 받아봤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 KODEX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였고요. 두 번째 종목은 희림이었습니다. 자, 이 두 종목은 모두 노란톡방 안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디톡스탁, 스타킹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